오늘 새벽 디아블로4 시즌 십일의 큰 그림이 공개되었습니다. 담금질 명품화 개편, 시즌 십일 한정 신규 아이템 강화 시스템, 각종 시스템 및 전투 개편, 명망작 개편, 시즌 등급 추가, 최고 던전 부활, 순위 경쟁 콘텐츠 추가, 그리고 아즈모단 부활 등 과거 시즌사 이후 최대 개편 내용을 담고 있었는데요. 기존 leveling 및 육성의 흐름이 전부 바뀔 만큼 큰 부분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시즌 십일의 모든 내용을 미리 체험해보고 피드백할 수 있는 피티알은 다가오는 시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럼 잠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번 소식을 저와 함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시즌사에 도입되어 지금까지 아이템 시스템의 근간이 되었던 담금질과 명품화 시스템이 개편됩니다. 먼저 담금질의 경우 이제 내가 원하는 속성을 한 개 지정하여 확정 선택할 수 있게 된다고 하며 무한하게 재설정할 수 있다고 해요. 명품화의 경우 이제 아이템의 세부 속성 수치를 증가시키지 않고 품질을 향상시켜 기본 공격력, 방어력, 저항의 보너스를 제공합니다. 최대 품질은 이십이며 최대 품질에 도달하면 아이템의 속성 중 하나를 상급 속성, 곧 affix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해요. 이후 명품화 품질은 초기화되지 않으며 신규 재료를 모아서 명품화된 상급 속성을 다시 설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와 함께 이제 전설템의 기본 속성 수가 세 개에서 시즌사 이전처럼 네 개로 늘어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시즌 십일 한정 신규 아이템 강화 시스템인 신성화가 공개되었는데요. 혼돈 고유가 사라질 거라 좀 아쉬웠는데 시즌 십일에도 재밌는 요소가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템을 신성화할 경우 보너스 전설 능력 개방, affix 속성 추가, 보너스 성화 속성 추가, 기존 속성을 성화 속성으로 변경, 그리고 내구도 무한과 같은 추가 속성을 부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신성화를 할 경우 아이템의 업그레이드를 더 할 수 없게 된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 신성화 시스템은 시즌 십일에 추가될 콘텐츠별 고위 악마를 하나 처치하면 천상의 모루에서 아이템을 신성화할 수 있는 튜토리얼 퀘스트가 하나 주어지는데 그 후 개방된다고 하며, 고행 이후부터는 천상의 인장이라는 아이템을 얻어 선조 아이템을 신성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정리하자면 기존 담금질과 명품화의 난이도가 완화되는 대신 시즌 십일에는 신성화가 도입되어 세팅의 고점은 더 올랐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어서 전투 및 각종 시스템이 개편됩니다. 일단 시즌 십일부터 몬스터들의 에이아이가 보다 역동적으로 업그레이드 된다고 하며 적들의 공격과 속성도 더 강해질 것이라고 해요. 정예 몹에는 새로운 속성이 스무 개 이상 추가되었고 그 정예 몹의 속성을 상속받는 하수인들도 함께 생성된다고 합니다. 즉 전체적으로 게임 난이도가 더 높아진 것 같고요. 이제 방어도와 저항이 등급 시스템으로 바뀌며 방어도는 물리 피해와 비물리 피해에 전부 영향을 주고 저항도 물리 저항이 따로 생겨나서 사실상 방어도는 넓은 개념, 저항은 세부 개념으로 나뉘었습니다. 이 때문에 고행 난이도에 따른 방어도 및 저항 페널티가 삭제되었으며 모든 스킬과 정복자도 전부 수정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기존의 피해 감소 효과는 이제 방어도 및 저항에 고변산을 부여하여 기존과는 전혀 다른 계산으로 작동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어에 관한 수치들을 종합한 강인함이라는 새로운 통계가 추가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물약도 개편되어 기본 물약은 네 개이고 더 이상 명망작의 영향을 받지 않으며 기존처럼 절대값 수치가 아닌 전체 체력의 삼십오 퍼센트가 회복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약은 삼십 초마다 자동 생성되어 사실상 물약이 전체 생명력의 일부 개념이 되었다고 하며 기존의 타격 시 생명력 회복 속성은 재사용 대기시간이 적용되고 생명력 회복과 관련된 속성들은 효율이 더 좋아졌다고 해요. 그와 함께 물약 업그레이드 시스템도 삭제되었다고 합니다. 이어서 보강 시스템도 개편된다고 하는데요. 이제 보강이 최대 생명력의 일정 비율만큼 생명력을 회복한다고 합니다. 또 보강 게이지가 있으면 무조건 보강 상태로 취급되어 보강 게이지가 최대 생명력까지 누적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드디어 명망 시스템이 개편됩니다. 이제 명망은 영원 영역에만 영구 적용되며 시즌 영역에는 기존 시즌 여정을 대체하는 시즌 등급이라는 시스템의 등급을 따라 기존의 명망작과 동일한 수준의 혜택이 활성화된다고 하는데요. 이제 시즌이 열리면 각 등급의 도전 과제를 완료해야 스킬 및 정복자 추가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대신 시즌 등급의 목표 전체를 완료하면 추가 효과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뉴비의 진입장벽이 되었던 릴리트 제단과 아카라트 교리 찾기가 완화되어 이제 필수 능력치 혜택은 사라지고 단순 경험치와 사소한 보상을 제공하도록 변경된다고 해요. 즉 정리하자면 이제 뉴비 및 입문 유저도 명망작 필요 없이 그냥 시즌 콘텐츠를 편하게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와 함께 기존의 영원 영역에 있었던 복귀 유저 부스터는 시즌 십일 이후 삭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새로운 시즌 등급의 도전 목표가 어떤 수준인지는 피티알을 해봐야 알겠지만 만약 기존 시즌 여정과 비슷한 수준이라면 적당한 수준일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시즌 육성의 흐름과 목표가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시즌 여정이 시즌 등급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으로 개편됩니다. 또한 과거의 최고 던전 시스템이 부활하여 이제 해당 던전을 클리어하면 다음 등급으로 올라가는 시스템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즉 이제 예전처럼 최고 던전을 클리어해야 하는 것이죠. 현재 공개된 최고 던전은 다섯 개로 각각 삼십 레벨, 오십 레벨, 고행 일, 고행 이, 고행 삼의 권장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 이 레벨은 권장 레벨일 뿐 필수 조건은 아니기 때문에 레벨이 낮아도 스펙만 된다면 다음 난이도로 빠르게 넘어갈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탑이라는 신규 순위 경쟁 콘텐츠가 추가됩니다. 이 탑 콘텐츠는 세리가의 나락으로 들어가며 한번 클리어한 나락 단수와 동일한 던전을 탑 버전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각 층에는 랜덤한 맵과 몹이 생성되며 적을 처치하거나 구슬을 모아 진행도를 쌓고 보스룸에 진입하여 십 분 안에 보스를 처치하면 순위표에 이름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던전 내부의 탑을 파괴하면 수정체가 생기는데 총 네 개가 나타나며 각종 효과를 제공한다고 해요. 이러한 수정체 중 먼저 나온 세 개는 랜덤한 순서로 등장하지만 마지막 네 번째 수정체는 이전 수정체 중 하나가 반복해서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기존의 백 퍼센트 운빨 나락보다는 프리셋이 어느정도 갖춰진 순위 경쟁용 나락으로 변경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순위표는 직업별, 파티별, 하드코어, 일반 유저로 세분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번 피티알에서 공개될 탑 콘텐츠는 베타 버전이라 확정 버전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 시즌에 걸쳐 탑 콘텐츠를 개선해갈 예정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이름이 등장했으니 바로 죄악의 군주 아즈모단인데요. 벨리알이 시즌 팔 때 등장해서 아즈모단도 언젠가 등장할 것 같긴 했지만 이렇게 월드보스로 등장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아즈모단은 하회자르 쪽 월드보스 존에서 벨리알, 안다리엘, 두리엘의 힘을 빌려 직접 소환할 수도 있다고 해요. 어쨌든 아즈모단은 칠 대 악마 중 하나로 네임드 캐릭터인 만큼 시즌 십일 스토리의 핵심 빌런일 것 같고 아마 확장팩과의 연결고리도 조금 섞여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즈모단뿐만 아니라 시즌 십일 한정으로 두리엘, 안다리엘, 벨리알을 포함한 고위 악마 네 마리가 디아포의 주요 콘텐츠에 등장할 예정인데요. 이제 지옥물결 게이지가 가득 차면 지옥살이 대신 두리엘의 하수인이 소환된다고 하며 그 하수인을 처치하면 악의 심장을 얻을 수 있는데 이를 통하여 지옥물결의 제단에서 이제 여제 대신 두리엘을 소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벨리알은 나락으로 들어가는데요. 나락에는 벨리알의 눈이 랜덤하게 형성되며 이 눈을 여러 개 파괴할 경우 나락 보스가 벨리알로 변경되어 처치하면 추가 문양 경험치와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다리엘은 쿠라스트 지하도시로 들어가는데요. 안다리엘을 소환하는 특수 공물을 사용하면 보스가 안다리엘이 되고 던전 속성이 변화하며 난이도가 올라간 대신 게이지가 더 빠르게 차고 평소보다 더 큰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즌 십일 전용 콘텐츠인 신성한 은총이 공개되었는데요. 재밌게도 티리엘의 부하 중 하나이자 디아투에서 혼돈의 성역 입구를 지키고 있었던 하드리엘이 다시 등장하여 이 은총을 내려준다고 합니다. 디아포에서는 이나리우스 이후 처음으로 등장하는 천사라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고요. 신성한 은총은 이번 시즌의 핵심인 콘텐츠별 사 대 고위 악마를 처치하면 각 두 개씩 총 여덟 개를 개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은총은 보상, 정화된 속성, 타락한 속성 이렇게 세 가지 속성을 가지는데 아이템 드랍률이나 골드를 늘리고 여러 혜택을 받는 대신 페널티를 가지는 식으로 재밌게 세팅이 가능하죠. 지금 공개된 속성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직업별 신규 고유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야만용사는 돌진 및 도약 등 난투 스킬을 강화하는 고유 바지가 추가되었고요. 드루이드는 이동에 특화된 고유 장화가 추가되었습니다. 도적은 칼날의 춤에 특화된 고유 바지가 추가되었고요. 강령술사는 세 마리의 빠른 골렘을 소환하는 고유 한손철퇴가 추가되었습니다. 원소술사는 스킬 슬롯에 없는 방어기술 하나당 피해가 증가하고 해당 마법 부여를 얻는 고유 한손철퇴가 추가되었고요. 혼령사는 이동 시 주 혼령전당의 핵심 기술을 불러오는 고유 장화가 추가되었습니다. 각각 특색이 확실해서 이번 시즌도 재밌는 빌드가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것과는 별개로 큰 밸런스 조정 소식이 있으니 바로 원소술사의 무한 텔포가 막혔습니다. 이제 순간이동 마법 부여는 오 초의 고정쿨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이로써 저점은 오르게 되었지만 고점이 크게 줄어들어 버렸으니 다음 시즌 원소술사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를 미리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즌 일레븐의 내용들을 대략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이외에도 역대급 분량의 밸런스 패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피티알을 열어봐야 시즌 일레븐의 직업 성능도 어느정도 유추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쉽게도 시즌 텐에서 가장 평이 좋았던 혼돈 고유 유지에 대한 이야기는 없었지만 그럼에도 그 이상의 많은 변화들이 있어 다음 시즌도 정말 기다려지는 것 같네요. 참고로 시즌 일레븐의 정식 오픈은 십이월 십일 정도로 예상됩니다. 어쨌든 저도 이번 피티알 때는 평소보다 더 세밀하게 시스템을 하나하나 뜯어보고 피드백할 예정이니 여러분도 좋은 의견을 많이 남겨주시면 함께 집단지성을 활용해볼까 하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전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진짜 덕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피티알을 플레이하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세요. 뀨!